빨리 먹고 5분 전에 자석. 5분 전에 Gatling 하나 나와주면, 오! 진짜 Gatling 나왔는데요? 진짜, 오! 와, 이 오랜만에 첫 번째 보스 나오기 전에 Gatling 됐네요. 엄청 잘 딸죠, 보스 체력. 아, 이게 Gatling입니다. 바로 끝내버리는 Gatling. 다나 반갑습니다. 오늘은 28챕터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이템은 이번에는 무기는 샷건을 사용하고요. 장갑을 제가 유행장갑을 만들었거든요. 에픽? 유행장갑 에픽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샷건과 유행장갑의 조합으로 28챕터 도전합니다. 첫 번째는 샷건 바로 받을게요. 샷건이 워낙 돌파하기가 힘드니까 나오면 바로 샷건을 받겠습니다. 어? 샷건이 또 나와주네? 또 샷건 받을게요. 이번에 웬일로 샷건이 초반에 두 개나 나와줄까요? 제가 계속 샷건 들면 샷건 스킬이 너무 안 나온다고 얘기해서 그런가? <laughs> 이번에는 고양이 몬스터가 나옵니다. 좀비가 된 고양이. 어? 샷건이 연속으로 나오네요. 샷건 계속 받을게요. 최단 시간 샷건 돌파가 나오는 거 아닌가? 돼지 나오고요. 저는 돼지 몬스터를 좋아합니다. 경험치를 잘 주기 때문이죠. 잡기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노란색 경험치도 잘 주고. 고양이는 신발에 있는 화염 데미지로도 죽으니까 고양이는 신발 화염 데미지로 잡고, 돼지는 샷건으로 잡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축구공 받을게요. 일단 경험치를 좀 먹고 레벨업을 할게요. 오! 샷건 돌파 스킬이 벌써 나오고, 고화력 총알력. 샷건 진짜 빨리 돌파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어, 뭐야? 벌써 파란색 도마뱀이 나온다고? 아, 얘들은 따라오는 애가 아니라 그냥 가는 애들이네요. 지나가는 애들이네. 아, 지나가는 애들이 다 녹색이 아니구나. 어휴, 중간 보스 나왔네요. 로켓 발사기 받습니다.
초반에는 최대한 신발의 화염 데미지를 이용해야 됩니다. 벌써 죽었네요. 샷건보다도 신발 화염 데미지가 더 센 것 같네요. 지금 초반에는. 설마 샷건 주겠어? 오, 5개? 아, 샷건을 하나도 안 주네. 오, 샷건이 또 진짜 바로 돌파되려나? 아, <laughs> 바로 Gatling 나와줄 줄 알았는데. 벽돌 받을게요. 첫 번째 보스전에 Gatling이 과연 돌파가 될까요? 아, 안되네. 번개요. 어떤 챕터든 어떤 곳이든 번개는 항상 좋습니다. 번개는 몬스터한테 직접적으로 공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딜 로스도 없고 빗맞는 경우가 없죠. 그리고 데미지도 굉장히 세고 완전 나중에 천둥 배터리로 돌파가 되면 범위도 굉장히 넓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번개 스킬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단은 저 파란 도마뱀은 안 될 것 같고 얘들 일반 약한 애들 잡아서 빨리 레벨업을 할게요. 레이저를 하나 받고 싶은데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신발 받겠습니다. 빨리 먹고 5분 전에 자석. 5분 전에 Gatling 하나 나와주면, 오! 진짜 Gatling 나왔는데요? 이야, 웬일이래? 자, 피트니스 받습니다. 그 다음에 고성능 연료. 자, 오, 와, 이 오랜만에 첫 번째 보스 나오기 전에 Gatling 됐네요. 엄청 잘 딸죠, 보스 체력. 아, 이게 Gatling입니다. 바로 끝내버리는 <laughs> Gatling. 지금은 이제 작은 요 로보트, 작은 로보트 몬스터하고 코뿔소 몬스터가 나오네요. 얘들이, 아, 작은 로보트가 노란색 경험치를 주죠. 이렇게 확실히 샷건은 이렇게 Gatling으로만 빨리 돌파만 되면 좀 하기가 좋아지거든요. 지난번에 정말 10분이 지나도록 안 나왔었는데 이렇게 빠르면 5분 내에도 돌파가 가능하거든요. 축구공요. 일단 이 챕터도 지금 처음 도전이라 보스가 어떤 보스가 나온지를 모르겠네요.
샷건이 확실히 좋진 않거든요. S검이나 쿠나이보다 좋진 않습니다. 확실히 성능은 안 좋은데 재밌어서 하는 겁니다. S검을 쓰면 확실히 빨리 끝내고 안정적으로 진행은 되는데 샷건이 좀 더 재밌습니다. 저는. 어? 잘못 눌려서 드론을 받아버렸네요. 미사일 받을게요. 그럼 이왕 <laughs> 받은 거. 샷건이 개들링으로 돌파하기 전이 굉장히 힘드니까 그거를 어떻게든 이겨내고 개들링으로 딱 돌파하고 챕터를 넘긴다. 그게 재밌습니다. 저는. <laughs> 양자궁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코뿔소네요. 이번에 보스가 어려운, 파란 도마뱀까지 같이 나오네요. 파란 도마뱀이 아까 굉장히 안 죽었는데 이제는 개들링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있던 폭탄을 먹었나? 아, 저기 있네요. 폭탄을 먹고 여기 있는 자석 먹겠습니다. 드론 계속 올릴게요. 드론이 나쁜 건 아닌데 뭐 제가 좋아하는 스킬이 아니라서. 9분에 이제 중간 보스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어떤 게 나오려나? 뭐야? 도끼를 던지는, 왜 이렇게 길지 사거리가? 벌써 끝났네? 이게 샷건의 힘인가? <laughs> 중간 보스를 굉장히 빠르게 잡았습니다. 폭탄은 두 번째 보스 나오면 쓸게요. 여기서 두 번째 보스를 여기서 싸우고 폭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오네요. 두 번째 보스. 두 번째 보스가 뭐지? 한갈 광무제왕 하나 잡고, 얘는 독을 뿌리, 와, 독 바르는 줄 알았네. 개들링은 조준만 잘 되면 에너지 굉장히 빠르게 따를 수 있습니다. 아, 돌은 쉽게 피하죠. 끝 났습니다. 이번에도 코뿔소. 특별한 뭐 까다롭거나 특별한 몬스터가 나오진 않네요. 얘들 체력이 좀 많네. 근데 13분에 몰려 나오는 몬스터를 샷건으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래서 빨리 벽돌이 돌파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Gatling이 좋아 보여도 이게 단일 타겟이다 보니까 조금 답답하긴 합니다. S검처럼 범위 데미지가 아니라서 한 마리 한 마리씩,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아야 되니까 조금 느리긴 하네요. 서서히 갇히는 거 아니? 이거 이 챕터가 잠깐만 조금 어려울 수 있겠는데? 벌써부터 이 몬스터 잡는 게 약간 힘들어. 뭐야? 중간 보스가 왜 이렇게 빨리 중간 보스가 이번 챕터에 굉장히 빨리 죽네요. 샷건 때문에 그런가? 갇히면 안 되는데 왠지 느낌이 13분부터 또 열심히 뛰어다녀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중간 보스. 아, 제가 <laughs> 유행장갑을 끼고 있구나. 그래서 즉사가 일어나네요. 중간 보스. 아, Gatling이 엄청 세서 빨리 잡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유행장갑의 즉사 때문에. 아, 즉 유행장갑이 중간 보스를 굉장히 잘 잡네요. 게다가 Gatling은 총알을 굉장히 많이 쏘니까 즉사 확률이 아무래도 높아지겠죠. 왠지 13분에 갇힐 것 같은데 한쪽을 빠르게 뚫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13분에 박쥐네요. 1톤 돌파됐고요. 맞나? 박쥐 맞나? 박쥐네요. 오, 13분은 일단 버틸 수 있고요. 박쥐만 잡아도 길은 뚫리니까. 지금 해골 뜨는 게 즉사인가 보네요. 뭐 해골 표시가 뜨네요. 14분이네요. 아, 로보트, 작은 로보트. 야, 도망 다닐 수도 있겠네요. 여기서 얘들이 공속이 이동이 느려서, 잠깐만요. 그래도 잘 보고 길을 계속 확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둘러싸이면 못 뚫을 것 같고 최대한 몬스터가 없는 쪽으로 이동하면서 버티겠습니다. 아, 즉사가 그래도 꽤 일어나네. 10분 마지막 보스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스킬 한번 볼게요. 요렇게 됩니다. 보스가 어떤 보스가 나올지. 나비네요. 나비는 그래도 할만할 것 같은데. 빠삐용. 오, 그래도 얘가 총알을 워낙 많이 쏴서 조심해야 됩니다. 무리하지 말고. 오, 뒤에 천천히 따라오는 저 유도 총알 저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총알을 엄청 많이 쏘죠.
조준이 어렵습니다. 최대한 총알만 피하는 걸로. 번개와 축구공으로 딜을 해야겠습니다. 괜히 샷건으로 조준을 하려고 하면 대시나 총알에 맞을 수 있고요. 아, 맞았다. 피했습니다. 아, 맞는 줄 알았는데 <laughs> 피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한 번도 안 죽었기 때문에 갑옷 부활은 아직 있네요. 대시를 잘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옆 주변에 작은 몬스터를 소환하니까 번개가 계속 걔네들을 공격하네요. 딜이 분산이 돼버리네. 한 번도 안 죽고 클리어했습니다. 자, 통계 한번 보겠습니다. 오, 확실히 샷건이 빠르게 돌파가 돼서 피해량이 높네요. 그 다음에는 양자공, 미사일, 덤벨 이렇게 골고루 피해량이 높습니다. 드론은 늦게 먹었고 돌파도 안 됐으니까. 자, 피해량은 이렇게 됩니다. 자, 29챕터 열렸습니다. 자, 오늘은 28챕터 첫 번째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아이템은 샷건과 유행장갑의 조합으로 했고요. 저는 중간 보스가 왜 그렇게 빨리 죽는지 몰랐네요. 유행장갑에 요거 1% 확률로 즉사시킴, 요게 보스를 제외하고 중간 보스까지도 즉사를 시키니까 중간 보스가 빨리 죽었네요. 자, 그러면 다음에 29챕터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단바 안녕.